샬롬, 하늘빛 라디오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은은한 평안과 위로를 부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한 가족의 사랑 이야기를 나누면서 겉으로는 강하고 단단해 보이지만 속은 누구보다 깊고 여린 사랑을 품은 이엔티제이 가족의 이야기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가족을 지키고 책임을 지고 앞에서 리드하며 모든 짐을 짊어지는 사람, 그 화려한 리더십 뒤에 숨어있는 부드러운 마음과 눈물, 그리고 그 마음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이 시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가끔 이런 사람들을 만납니다. 겉으로는 단단해 보이고 말투도 직설적이고 표정도 흔들리지 않는 듯한 사람. 가족들은 말합니다. 우리 집은 저 사람이 중심이야. 늘 해결사 역할을 해주는 사람이야. 부담도 걱정도 내색하지 않는 사람이야. 그 사람은 이엔티제이입니다. 이 성향은 리더십이 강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능숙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으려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 단단한 모습 안에는 누구보다 여리고 누구보다 가족의 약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이엔티제이는 감정 표현이 서투를 뿐 감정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감정이 너무 깊어서 다 드러내면 흔들릴 것 같아 숨기는 사람입니다. 가족 모두가 불안해할 때 자신은 흔들리면 안 된다고 믿는 사람. 그래서 더 강한 척하고 더 듬직한 척하고 더 괜찮은 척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나도 사실 무섭다. 나도 힘들다. 우리 가족 때문에 눈물 흘린 적 많다. 이런 말하지 못한 마음이 꾹꾹 눌러 담겨 있습니다. 한 이엔티제이 가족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족 중 한 사람이 병으로 어려움을 겪었을 때 이 이엔티제이 남편은 언제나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찮아. 다 해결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알아볼게. 당신은 신경 쓰지 마. 나만 믿어. 얼마나 믿음이 가는 말입니까? 얼마나 든든한 말입니까? 하지만 이 이엔티제이의 속마음은 달랐습니다. 밤이 되면 모두 잠든 집 안에서 홀로 앉아 조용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 순간 이엔티제이는 남편도 아니고 가장의 무게도 아니고 그저 하나님 앞에서 두려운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도 하나님, 우리 가족 지켜주세요. 이 짧은 기도가 눈물과 함께 흘렀습니다. 그러나 그 이엔티제이는 아침이 되면 다시 가족 앞에서 단단한 리더로 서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엔티제이의 사랑은 눈물보다 책임으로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두려움보다 행동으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은 이엔티제이를 보고 말합니다. 감정이 없어 보인다. 차갑다. 너무 현실적이다.
하지만 이엔티제이는 느끼는 사람이 아니라 느끼면서 버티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버팀의 중심에는 가족에 대한 사랑이 있습니다. 이엔티제이는 사랑한다고 매일 말하지 않습니다. 감정 표현이 자연스럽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엔티제이의 사랑은 삶 전체에서 드러납니다. 가족이 아프면 가장 먼저 뛰어오고, 힘든 일이 생기면 책임을 짊어지고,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더 열심히 일하고, 자녀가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 밤새 고민하고, 부부 사이 어려움이 있어도 먼저 해결하려 애쓰고, 이것이 이엔티제이의 사랑 방식입니다. 이엔티제이는 사랑해 라는 말을 말로 하기보다 가정이라는 작은 세상을 묵묵히 지키는 행동으로 사랑합니다. 그 사람의 하루하루는 가족을 위한 헌신의 기록입니다. 이엔티제이 가족은 언제나 강해야 한다고 느낍니다. 흔들림 없이 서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엔티제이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약할 때 내 은혜가 너를 덮는다. 너의 강함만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으로 서는 것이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 이엔티제이가 가정을 지키는 동안 하나님은 이엔티제이를 지키십니다. 이엔티제이의 단단함 아래 숨어있는 그 여린 마음을 하나님은 가장 많이 보시고 가장 깊이 위로하십니다. 가정의 리더에게는 하나님의 위로가 가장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위로를 절대 빼앗지 않으십니다. 주님, 겉으로 강해 보이지만 속은 여린 이엔티제이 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말하지 못한 책임, 애써 숨긴 두려움, 보여주지 않은 눈물을 주님의 평안으로 덮어주소서. 이엔티제이의 강함이 가족을 지키는 힘이 되게 하시고 이엔티제이의 여림은 가족의 사랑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지혜와 은혜로 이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앞으로도 축복된 가정으로 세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늘빛 라디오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겉으로 강해 보이는 가족일수록 속은 더 깊은 사랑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누구보다 잘 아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늘빛 라디오는 여러분 가정의 은혜로운 하루를 늘 응원합니다.